외동신개관 2020년까지 85억 원으로 도로개설 8.3km를 12월에 준공할 예정입니다. 다음은 지방하천 동천, 부호, 모로를 올려 할 예정입니다. 전체는 2021년 11월에 모화까지는 준공할 예정으로 입실과 기능이 지금 현재 잔여가 남았습니다. 이 공사를 끝내고 완료 후에 할 계획입니다.
작년 그 비해 한 53% 정도밖에 안 왔어요. 근데 저는 29일 날 지사님 면담을 해서 도비를 좀 지원받고 이렇게 해서 가뭄의 대책을 우리가 좀 마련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지사님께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. 세월호하고 <clears throat> 지진 여파로 인해서 우리 관광객이 좀 줄었잖아요. 그런데 이 회복이 다 되었습니다. 다 되었는데 지금 포항 지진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 경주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
대피소가 한 개 좀 설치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대피소 만드는 건 교통안전이나 우리 시민들 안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 농기계는 대형화되는 상태라서 운행 시 사고 위험이, 안전사고 위험이 항상 발생하는 지역입니다.
이 예산이 과다하게 소요되는 부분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바로 현장 조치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
기형 송아지가 나고 있고 소가 눈이 멀고 있습니다. 이거를 안 믿으시면 우리 집에 와서 한번 보시고.
방금 주신 그 말씀을 현장에 우리 직원들이 한번 나가보고 환경에 관한 진단을 한번 해보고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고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